저런 모습 진짜 오랜만에 본다.
다시 할게요.
고생하셨습니다.
아, 오셨습니까?
네. 많이 많이 끊어가더라.
어?
많이 끊어가.
아니, 그림 좀 보여줘야지.
<laughs> 아, 분량 때문에?
<laughs> 이것저것. 그냥 괜찮은데 또 친 거야.
아, 더 잘하려고?
어.
오빠랑 엄마랑 나랑 이렇게 한 곡을 만드는 게 상상도 안 했던 <laughs> 일이란다, 그치?
그래.
너무 소중한 <laughs> 소중한 곡이 될 것 같아. 두고두고 들으면서.
아, 정말.
엄마는 오고 있나? 할게요. 잠이 듭니다. 그렇게 1절 벌써 한번 다시 해볼게요.
와, 장모님 오셨어요. <laughs> 뭘 이렇게 많이 들고 오셨어요?
아기는 잠을 고니
언제 올라왔어?
저요? 오늘 왔어요.
자고 있지만
아까. 앉으세요. 효리가 불고 있어요.
다
일단 효리가 먼저 좀 불러놓고, 효리는 저쪽 방에.
어디? 어디 있어? 효리는 어디 있어?
저걸로.
지금 거기서 하는 거야?
네, 네.
혼자?
머리에 이고 엄마는 모랫길을
이렇게 일하는 거 처음 보네.
<laughs>
이런 톤으로 불러야 되나, 오빠? 마지막에 좀 더 힘 뺀 톤?
잘 못 들었어요. 장모님 오셔가지고.
아, 나중에 들어봐 그러면. 나갈게요.
나와. 응.
엄마 왔어. 오랜만. <laughs> 아니 진짜 얼굴이 좋아졌네?
효 덕분이야.
<laughs> 역시 PPL의 여왕. PPL의 여왕.
<laughs> 여기 엄마가 유부초밥 싸왔는데 먹어.
아니 저기 뭐 먹을래.
우와.
응.
우와, 이걸 엄마 다 싼 거야? 우와. 젓가락으로.
하나씩 드세요.
아니 엄마 시간도 없이 교회 갔다 왔다면서 뭘 이렇게 다 준비를 했어?
아, 다 가기 전에 준비해놓고 갔지 또.
우와. 아, 감사합니다. 잘
아,
과일도.
먹겠습니다.
<laughs> 대단하다 진짜.
아이고.
응.
뭐 이렇게.
그건 뭐야?
이거는 약밥.
약밥도 해왔어?
야.
이거 먹을 된장국.
아, 국도 싸왔어? 어, 진짜.
줄까?
어.
계란?
언제 이걸 다 했대?
뭐 이렇게 많아요?
많이 싸왔네 엄마.
이것도 해.
맛있어? 근데 이거 되게 맛있다 엄마.
된장국. 먹어 좀 사위도.
저요? 네, 많이 먹고 있어요.
사위 먹으라고 싸온 거지.
많이 먹고 있습니다.
많이 먹어.
네, 네네네.
먹어 이거 다 없어졌다.
아, 근데 다 먹을 거야.
다 먹었니 승남아?
일로 와서 하나씩 드세요.
더 먹어 빨리.
이거 장모님 싸우신 거야? 너무 맛있다. 계란이 <laughs> 계란이 왜 이렇게 맛있어요?
다르지 다르지. 엄마 뭐 또 있는 거 아니지? 어?
계란이지. 계란이 계란.
다야 이게 다는 맞아?
도라지청.
어떻게 이렇게 계란 맛있게 삶으셨어?
어?
도라지청.
도라지청도 있어?
아, 빨리 주세요, 장모님.
된장국도 더 써잡수고.
어, 먹어 먹어.
여기 젓갈 많이 있잖아.
엄마 교회에서 사람들이 뭐래? 알아봐?
아유, 오늘은 더 알아봐갖고 아주 난리 났어.
뭐래 뭐래 뭐래.
<laughs> 커피도 사다 주고 뭘 사탕도 막 주고.
진짜? 사람들이 뭐 사다 줘?
가방에 있는 걸 막 꺼내주더라니까.
어 진짜?
사탕 같은 거.
아이고.
그 어때?
어때?
기분이?
기분이 그렇지 뭐 좋지 뭐.
아 좋아? 불편하진 않고?
아, 불편하기도 하고 좋기도 하고 웃음이 나오더라고 자꾸.
어. 어 좋은 건데 그러면? 행동이 불편하겠네. 약간 행동에 제약이 있겠네.
그러니까.
내 삶을 좀 체험해봐 엄마. <laughs> 아직 그 정도는 아니지만.
그 정도는 아닌데 이제 앞으로는 쓰고 다녀야겠더라.
엄마는 근데 진짜 피부가 좋아졌다.
왜 이렇게 까매졌어?
나 탔지?
화장을 안 해서 그래?
아니 탔어. 여름 돼가지고.
요즘에
선크림 바르고 다녀야지.
선크림을 안 바르니까.
선크림 안 발라서 그래. 엄마는 맨날 선크림 발랐어 요새.
화장도 이제 자연스럽게 잘하고 눈썹도.
이렇게 돌러 갈 때도 선크림 바르고.
뭐가 엄마 달라진 게 있어? 방송 나오고 나서? 엄마 자체가.
뭐가 달라?
엄마 생활이.
내 생활이?
응, 뭘 좀 더 바른다든지 아니면 뭐.
아니, 내 외모에 자꾸 좀 신경을 쓰게 되더라.
<laughs> 그치, 그치.
이상하게.
그런다니까.
뭐 효리 엄마.
그래서 연예인들이 막 고치고 막 나중에 그렇게 하는 거야. 어쩔 수 없이 그렇게 돼.
아유, 아니 Lee Hyo Ri 엄마가 뭐 어떻게 또 자꾸 그럴까 봐.
어.
맞아요. 저도 효리 만나고 그렇게 되더라고요. 외모에 자꾸 신경을 쓰고 효리 남편이 뭐 이랬다 저랬다 할까 봐.
<laughs> 같은 고충을 겪고 있는 동반자야?
엄마 신경 쓰지 마, 근데. 지금도 이쁘다고 난리야. 엄마 막 말투도 너무 너무 우아하고 말투 곱게 하고 귀엽고 막 유련이도 막 전화해가지고 엄마 왜 이렇게 이쁘게 나오냐고 막.
맞아요.
엄마가 너무 귀엽고 자기도 몰랐던 모습을 많이 TV로 많이 보게 됐다면서. 집에서 봤어, 엄마?
나야 뭐 재방송 또 보고 또 보고 뭐 좀 어두운 면이 나와서 좀 슬프기도 하고 그래도 뭐 안 보여줄 걸 보여줬나 하고 후회스럽기도 하고.
그래? 어때? 엄마가 보여준 게 뭐가 있어?
네가 울어서.
내가 온 거지, 엄마가 보여준 게 아니라.
<laughs> 반성의 눈물이야. 뭐, 어?
아니, 뭘 반성해.
뭐 무슨 눈물이야. 눈물의 의미가 뭐야.
아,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나는 그때 당시에는 왜 눈물이 나는지 나도 설명하기가 어렵다고 생각했는데 나중에 보니까는 약간 그리움 같은 거였던 것 같아.
오징어 꼭 먹고. 어.
약간 옹기종기 모여서 살던 시절에 뭐 어렵기도 했지만은 어쨌든 한 식구가 막 복작복작 살았던 그 시절이 약간 내 그리움?
옛날 그리움. 그래.
느낌. 오징어국을 원래 먹었다는 사람들 많더라, 댓글 보니까. 자기네 집들도 많이 먹었다고.
많이 먹었다고 댓글에 막 써.
아니야, 그리고 댓글 중에 나는 내가 내 오징어국에는 오징어도 한두 개밖에 없었다고 막 그랬잖아.
어.
근데 어떤 사람이 엄마 오징어국에는 오징어가 있었을까요? 그 말 들었는데 너무 그 생각 안 해본 거야. 있었어? 많았던 거 아니야?
당연히 없었지.
마지막에 모아놔갖고 엄마 거에 다 푼 거 아니야?
<laughs> 아이고 뭐 엄마는 국물만 먹어도 그냥 만족했지 뭐.
다시 슬퍼지는 분위기로 가야 돼. <laughs> 아니, 뭐만 했다 하면 슬퍼요. 이 프로그램은 어떻게 된 게.
그래, 하지 마 그런 얘기. <laughs>
요즘에 효리가 계속 장모님 보고 싶다 그래요.
문자하고.
그러니까 나도 며칠 동안 옆에서 엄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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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도 쫑알쫑알 해갖고 집에서도 계속 막 엄마 엄마 소리가 들리는 거야.
오빠는 오빠 오빠 소리가 들린다고, 환청이 들린다고 그랬는데.
저는 계속 들려요. 예. 이렇게 밖에 있다가도 어? 이러고 들어가 집에 들어가고 불렀어?
맞아. <laughs> 그렇게 되더라고.
<laughs>
내 마음속에 사랑이 자기밖에 없었는데 이제 내가 엄마를 너무 사랑해서 자기 외롭대.
<laughs> 그러면 안 되지.
아니에요. 농담이에요.
노래 해볼래, 엄마? 엄마 해볼래?
노래?
응. 엄마 이거 귀에 이거를 껴.
이게 들리는 거야 내 목소리가?